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칠 절부터 육십이 절, 제목은 판자와 부인한 자입니다. 이번 주간은 고난주간이므로 예수님의 체포 당하심과 재판에 넘겨져 십자가의 죽으심과 관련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로 불림을 받고 주님과 함께했던 시간들은 제자들에겐 영광이요 기쁨이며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보배였을 것입니다. 그러했기 때문에 제자들은 결코 주님을 부인한다거나 판다는 생각은 조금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심지어 베드로는 다른 제자들은 버릴지라도 자신은 버리지 않겠다고 했죠. 비교를 할 정도로 확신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확신도 때로는 무용지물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연약한 존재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라 고 하셨는데 진리 중에 진리입니다. 우리 힘과 능력의 한계를 안다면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쉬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지상에서의 마지막 기도, 죽음을 앞둔 결단의 기도, 그렇게 감람산에서의 기도가 끝나자 가룟 유다가 등장합니다. 그것도 혼자 등장한 것이 아니라 든든한 보디가드들의 호위를 받으면서 말입니다. 오십이 절엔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과 장로들이라고 했습니다. 한 명을 잡기 위해서 대제사장들이 동원되었고 경비대장들이 동원되었으며 장로들까지 동원되었습니다. 이것은 이들의 행동이 얼마나 큰 집단에 의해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짐작하게 합니다. 요한복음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라고 했습니다. 군인들이 아니라 군대라고 했죠. 이들의 행동을 보면 무슨 괴수라도 체포하려는 것 같습니다. 주님의 이적이 두려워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공권력을 이렇게 낭비하고 있습니다. 더더구나 이 무리들을 종합해 보면 정치 세력과 종교 세력이 결탁되었다는 것을 알게 합니다.
원래 이 두 세력은 색깔 자체가 다릅니다. 그렇지만 함께 행동했다는 것은 은밀한 거래를 했다는 것이죠. 그만큼 당시 종교가 타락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우리 시대도 교회가 세상을 따라 변질되지 않도록 지켜내야 할 것입니다. 누가는 유다가 예수님을 향해 입을 맞추려 했다고 했지만 마태는 입을 맞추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복음서를 기록했던 자들은 가룟 유다의 행동 하나하나를 세부적으로 기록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 행동 하나하나에 의미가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유다가 평상시 주님에게 얼마나 자주 입을 맞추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친숙한 관계였다면 마치 요한이 주님의 품에 안겼듯이 자주 입 맞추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그가 아무리 많은 입을 맞추었다고 하더라도 지금의 행동은 용납받을 수 없습니다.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시키고 돈을 받고 행하는 악행에 주님을 끌어당겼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그런 유다의 입맞춤을 허락하시면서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정해진 대로 이루어집니다. 메시아가 팔리시고 대속의 죽음을 당하시는 것까지도 말입니다. 다만 메시아를 파는 행위엔 개인의 책임 영역입니다. 유다로 하여금 팔라고 섭리하신 것이 아니라 유다가 개인적 욕망에 의해 그 악한 일을 자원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악행도 동일합니다. 사탄이 존재하는 한 악행도 멈추지 않을 것인데 그 악행에 스스로 동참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지각과 이성과 양심이 악행을 선택한다는 사실입니다. 가룟 유다가 이끌고 온 무리들에 의해 주님이 체포당할 위기에 놓였습니다. 제자들이 상상도 하지 못했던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자신들이 지금까지 경험했던 스승은 어떤 분이십니까? 한마디로 초능력자죠. 그런 분이니 말씀 몇 마디로 얼마든지 그들을 제거할 수 있다고 믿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품었던 칼로 말고라는 종의 귀를 잘라버리지 않습니까?
군인들 앞에서, 경비대장들 앞에서 이런 행동을 할 수 있다는 것은 겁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주님이 진짜로 체포가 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았기에 나온 행동이 아닐까 싶습니다. 주님은 그런 베드로를 말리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십삼 절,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을 때에 내게 손을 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하시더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때를 이루기 위해 자신을 어둠의 권세에 맡긴다고 하셨습니다. 이 어둠의 권세란 죄와 죽음의 지배를 받는 존재를 의미하지 않겠습니까? 이 세상 어둠의 권세는 특징이 있습니다. 주님 말씀처럼 검과 몽치 그리고 무리들입니다. 이들은 많은 숫자와 힘이라는 권력으로 자신들의 행위를 합리화시킵니다. 유다처럼 주님을 팔아버리는 행위까지도 정당화시키죠. 오늘날 우리 주위에 암처럼 도사리고 있는 죄악의 세력들이 그러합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남의 탓을 합니다. 이런 세력에 의해 지배를 당하지 않으려면 진리 대신 주님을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주님을 파는데 성공했던 가룟 유다. 그러나 그 주님을 지키겠다고 다짐과 저주까지 했던 베드로는 과연 주님을 지켜냈을까요? 애초에 지켜낼 수도 없었지만 지켜낼 능력도 없었습니다. 마태와 마가복음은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마가는 배 홑이불도 던져버리고 벗은 몸으로 도망했다고 합니다. 자기 자신의 부끄러웠던 행동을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이렇게 도망쳤던 무리에 베드로는 포함되지 않았을까요? 주님을 지켜낼 수 없는 것은 당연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지켜내지는 못할 망정 부인하지는 않았어야 했다는 말입니다. 베드로는 닭이 울기 전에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할 것이라는 주님 말씀을 들었을 때 절대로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육십일 절과 육십이 절, 주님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자신의 부족함, 못남, 약해 빠짐 등등 스스로를 용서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과연 누가 주님을 지켜낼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주님을 지켜낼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주님의 보호를 받아야 할 존재입니다. 주님의 손을 놓지 않고 연약한 자신을 주님께 맡기기만 하면 우리 삶엔 감사와 기쁨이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손에 굳게 붙들려서 믿음의 길 잘 지켜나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